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한방통신사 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여주시가 이천이십오 년 관광 원년의 해 선포와 함께 도시브랜드와 캐릭터 개발을 위한 상징물 정비에 나섭니다. 여주시는 지난 십사 일 상징물 정비를 위한 기본조사 및 분석 용역 추진을 위한 관련 부서 회의를 개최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용역은 시의 역사문화적 유산과 자연경관의 가치, 특성을 시대 흐름에 맞게 재검토하고 지역 주민들의 의견, 전문가의 자문 등을 종합적으로 반영하여 도시 브랜드와 캐릭터를 새롭게 개발하기 위해 진행됩니다. 용역은 이월 착수보고회를 시작으로 사월까지 진행되며 기존 상징물의 문제점을 분석하고 여주의 새로운 정체성을 반영할 수 있는 개선안을 마련할 예정입니다. 시는 설문조사 등 다양한 방식으로 많은 여주 시민들의 의견을 담은 상징물을 만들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여주시 관계자는 상징물은 여주만의 독특한 정체성을 대표하고 지역의 문화적 가치를 널리 알리는 중요한 역할을 한다며 이번 기본조사 및 분석 용역을 통해 여주시가 지향하는 새로운 가치와 문화적 특성을 반영한 상징물을 만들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지금까지 한방통신사 오늘의 주요 뉴스였습니다.